네, 시작하겠습니다. 216페이지 유형입니다. 자, 베니스라는 학자가 조직의 이제 변화를 꾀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이제 변화를 꾀할 거냐, 이게 문제가 나왔었죠. 그래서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나누게 됩니다. 자, 권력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목표를 누가 정하느냐, 그 다음에 목표를 어떻게 수행하느냐, 그죠? 집행 방법 세 가지에 따라서 자, 이런 기역에서부터 이응까지가 나옵니다. 근데 기역에서 위응부터 이응까지를 기억할 게 아니고요. 그 땡땡이 정의들을 물어보는 굉장히 쉬운 문제들이 많이 나오죠. 자, 강압적인 거는 변화를 꾀하는데, 그쵸? 조직에서 변화를 시키기 위해서 일어나는 패턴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강압에 의해서 나타나느냐, 그쵸? 그래서 강압적 변화요. 그러면 권력의 배분은 당연히 불균형할 수밖에 없죠. 강압이니까 힘 있는 자에 의해서 변화를 꾀하는 거고요. 한쪽의 일방적인 목적 설정, 누구요? 권력을 힘을 가진 자에 의해서 일어나는 변화가 강압적 변화죠. 두 번째, 경쟁적 변화는 경쟁에 의해서 어렵지 않죠. 주입형 변화와 상호작용적 변화, 얘네들을 좀 헷갈려 하세요. 자, 이걸로 좀 문제 많이 나오는데요. 주입형 변화는 둘 다 공동 목표예요. 같이 세우는 거야. 둘 다. 그래서 자, 권력자와 피권력자가 함께 수립한 공동 목표죠. 그러나 여기도 권력 배분의 불균등이에요. 그래서 권력을 가진 사람의 신념이 주입되어서 일어나는 변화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뭔가 진행을 하려고 A라는 방향으로 일을 진행을 하려고 가는데 제가 간호부장이에요. 지나가면서 A라고 하신다고요. 나는 B가 좋던데. 그러면 어때요? 제 신념, 제가 입 밖으로 말을 했잖아. 난 B가 좋다고. 그러니까 B라는 방향으로 조직 변화가 결정되는 게 주입형 변화예요. 근데 상호작용적 변화는 뭐냐면 얘도 같이 설정을 해요. 목표는. 그렇지만 제가 아무런 말도 안 해. 그냥 수고하십니다 하고 지나가요. 근데 여러분들이 저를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오정아 선배, 오정아 예를 들면 선배님, 아니 오정아 수간호사님 이렇게 해요. 그리고 오정아 수간호사님 성격으로 봐서는 이런 패턴을 좋아할 것 같다라고 여러분 스스로가 따라가는 거죠. 이게 상호작용적 변화예요. 그래서 피권력자가 여러분들이죠. 무의식 중에 다른 사람의 의견, 저의 의견을 쫓아가서 일어나는 변화. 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상사가 좋아하는 방향으로 일을 이끌어가는 거, 이게 스스로 이끌어가는 거 상호작용적 변화죠. 그러면 강압적 변화, 주입적 변화, 상호작용적 변화 세 가지가 다 권력이 불균등해서 일어나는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연적 변화는 목표가 없는 상태에서 일어나는 변화죠. 그래서 재해, 사고, 환경 등에 일어나서 일어나는 변화고요. 사회화 변화는 개인 집단이 속한 사회 혹은 집단의 요구에 의해서 일어나는 변화고, 기술 관료적 변화는 통계 수치를 가지고 일어나는 변화예요. 그래서 자료를 수집하고 해석해서 어떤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 결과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조직에 가서 연구 결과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우리 한번 이렇게 조직 변화를 해보지 않으련 하고 유도하는 게 기술 관료적 변화. 계획적 변화가 가장 이상적인 변화죠. 권력자와 피권력자 간의 공동 목표 설정 가장 좋고요. 동등한 권력 배분이고, 그다음에 계획을 세워서 한다라는 거죠. 가장 좋은 건 계획적 변화입니다. 그래서 계획적 변화의 정의를 물어보는 문제가 제일 많았고요. 요즘에는 그다음에 이렇게 나가죠. 조직 변화의 유형이다. 옳은 것은 틀린 것은 그 정의들을 섞어놓고, 왜 줄 긋는 식 같은 거 있잖아요. 줄 긋는 건 아니지만 정의들을 빡 섞어놓고 이 정의가 올바른 건지 그걸 찾으라는 거죠. 그 다음에 덩컨의 분류는 자연적인 변화와 계획적인 변화로 나눠지게 됩니다. 자, 자연적인 변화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특히 세 번째 줄 수동적부터 별표, 우연적으로, 과정지향적, 사후에, 실증적, 경험적, 그다음에 적응적 성격을 지닌 반면 계획적 변화가 가장 좋다 그랬죠. 사전에 세우고 의도적으로 해야 되고요. 전략을 세워서 동태적으로 변화를 계획하는 게 계획적 변화입니다. 그러면 4번 계획적 조직 변화의 특성도 보시면 유효성이 증대되는 방향으로 사전에 기획하라는 거죠. 그래서 니은번 별표 사전적, 의도적, 전략적, 동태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계획적으로 조직 변화를 하려면 접근 방법